입니다. 오늘도 도어즈를 해볼 건데요. 며칠 동안 영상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지금 시크전입니다. 아, 시크 긴장되는데. 오케이. 긴장되지만 해낸 모습입니다. 자, 입구가 맞네요. 42층이니까 43층으로 가야겠죠? 아, 열쇠방에는 또 43층인데 여기가 43층이네요. 자, 44층 가야 됩니다. 여기가 44층이죠. 여기가 진짜 문인데 열 수가 없습니다. 소리로도 들을 수 있긴 한데 열어보는 게 더 이득적이죠. 설마 여기 밖에 있나? 여기 없고. 자, 지금 열쇠가 거의 안 나오는 모습입니다. 아, 저기 있었네요? 여기 없었는데? 여기 있나 봅니다. 없는데요? 없는데 아무리 봐도. 응? 아, 바닥에 있나? 어, 열쇠. 오호! 자, 락픽이 나온 모습입니다. 44층이죠, 지금.
자, 오늘 A000을 가볼 예정이었는데 깜빡하고 lockpick을 안 사왔었습니다. 그런데 lockpick이 나온 기적이네요. lockpick이 나온 게 기적입니다, 여러분. 자, 이건 이제 제 겁니다. 이 그림은 이제 제 겁니다. 어? 잠시만요. 이거 피규어방 아닌가요? 이제 피규어방인 것 같은데 47번이죠? 어? 없어졌습니다, 제 그림이. 자, 이제 피규어방인데 여기서 또 죽을 것 같네요. 오, 여기 때만. 자, 여기 위쪽 서랍은 무조건 돈이 나옵니다. 봐봐요, 돈이 나오죠. 여기 서랍이, 이 서랍에 동전이 나오는 확률이 80%가 넘어요. 그래서 무조건 나와요. 운 없는 분들은 안 나오시겠지만. 피규어가 나왔네요. 근데 의외로 렉이 안 걸립니다. 여기 아까 뭐 반짝 났는데. 자, 지금 소리가 중요하거든요. 잠시만요. 아, 이거 또 죽는 거 아닌가? 죽는 거 같은데. 오호, 안 죽었습니다. 오호, 원래 저 렉 억까로, 렉이 걸려서 억까로 사망했습니다. 잠시만요. 소리가 나고 있네요. 피규어님, 피규어님, 집게 사장님.
4개밖에 못 찾았네요. 자, 여기도 무적자리란 거 알고 계시죠? 깜짝아. 왜 다이아 보네. 자, 8, 8땡, 8땡 0, 8땡 8, 8땡 0 땡 0, 8땡 0, 8땡 0 땡땡, 8땡 0 땡땡. 여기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8 1 8 8 8 1. 자, 8 1 0 땡땡입니다. 자, 와봐. 야, 비켜. 똥개, 똥개 와봐. 잠시만요. 자, 8 1 8 8 1 8 1 0 5 3 8 1 0 5 3입니다. 자, 8 1 0 아니 0 5 3. 오케이. 자, 여기서는 해골 열쇠랑 얘를 살 겁니다. 그리고 오는 김에 십자가랑 이것도 사주고. 자, 일단 가줍니다. 십자가는 엠부시한테 쓰도록 하죠. 할트 온 것 같은데.
잠시만요. 안 보이는데? 두 방인데. 아, 러시가 알려준 모습입니다. 자, 해골키로 자물쇠를 열 수 있는 법은 다들 알고 계시죠? 자물쇠 방에다가 해골키를 쓰면 된다고 하던데. 잠시만요. 불이 깜빡이네요. 아닌가요? 아니네. 아이고. 자, 라픽 쓸 건데 아닙니다. 안 씁니다. 없고 없습니다. 아니, 왜 숨어 이거. 없습니다. 돈만 잔뜩 있네요. 잼플한테 가고 싶은데 문이 닫혔을 수도 모릅니다. 설마 이거 첫 번째 방에 있는 거 아니죠? 저 며칠 전에 혼자 도어즈 하고 있을 때 이런 텅 빈 책상에서 십자가를 얻었습니까? 습니다. 다 여기 있네요. 소리 들리죠? 자, 여기 있는데? 자, 여기는 어두운 방이 확정입니다. 아, 라이터도 없는데? 라이터가 조금밖에 없는 모습입니다. 어떡합니까, 이거? 자, 레버가 빨리 나와줬으면 하는데. 뭐야? 아, 여기.
옵스. 자, 여기 아까 왔던 길 아닌가요? 아니네요. 문 어딨어, 문. 문을 간신히 찾아내고 반대편으로 가보면 있을지도 모릅니다. 반대편에 옵스. 왜 계속 위에서 나타나는 거야, 스크래치? 이 웅장한 그런 여기서 A000을 갑니다. 전 저 영상 업로드 안 하고 혼자 도어즈 했을 때 A000을 가봤거든요. 그런데 제가 공략 영상을 보니까 무조건 이어폰을 끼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어폰을 끼고 온 모습입니다. 자, 십자가는 아깝지만 그냥 갑니다. Continue run. 자, 드디어 두 번째 A000에 왔습니다. 영상 업로드가 안 됐지만 저는 혼자 하고 있을 때 A000을 가봤습니다. 근데 괴물 오는 소리가 너무 작다고 하더군요. The Rooms. 아, 여기 무조건 손전등을 하고 오라는데 손전등이 없는 모습입니다. 자, 아직은 별로 어둡지 않죠. 뭔 차를 봤는데 왜서 카펫을 밟는 소리가 나네요? 010 뭐야 저거? 010이 됐습니다.
자, 지금 심장이 쪼그라든 것 같습니다. 지금 발도 엄청 떨립니다. 숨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문이 통과된. 렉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문이 통과돼요, 이거. 아니구나. 자, 괴물이 오는 소리를 듣기 위해 조용히 하겠습니다. 어? 여기에 갇힌 건가요, 전?
저는 왜 건전지가 안 나오죠? 자, 지금 A60에 거의 다 오는 모습입니다. 자, A60에 오는 모습. 네! 아, 소리를 못 들었습니다. A60에게 이렇게 죽었다고 뜨고요. 하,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